제이의 통큰 치킨이라는 홈플러스 당당치킨이 요즘 화제라고 하니 알아봅시다. 통큰 치킨은 이천십 년 롯데마트에서 단돈 오천 원에 판매했던 치킨입니다. 당시 파격적인 가격에 판매하다 대기업의 골목상권 침해라는 비판이 거세지자 팔 일 만에 판매를 중단했죠. 그렇게 마트표 가성비 치킨은 역사 속으로 사라지나 싶더니 홈플러스에서 단돈 육천구백구십 원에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이를 두고 소비자들은 환호하고 있지만 치킨 프랜차이즈 업주는 대기업의 횡포라고 반발하고 있습니다. 대형마트 간 가격 경쟁이 심화되고 온라인 쇼핑과도 경쟁하는 상황에서 마진이 거의 없는 미끼 상품을 파는 게 아니냐는 주장인데요. 이에 대형마트는 닭을 대량 구매로 매입가를 최대한 낮추고 매장에서 직접 조리하기 때문에 유통비용이 크게 줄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합니다. 실제로 마트 직원은 기름도 제때 교체하고 냉동이 아닌 생닭을 사용하며 염지도 제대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더욱이 이렇게 싸게 팔아도 마진이 남는다고 하는 거 보니 그동안 프랜차이즈 치킨 본사가 얼마나 헤쳐먹었는지 알... 그리고 이번 당당치킨을 선보인 홈플러스의 씨이오의 이력이 주목을 받는데요. 무려 전직 케이에프씨 대표이사. 이래서 회사들이 그렇게 경력직을 선호하나 봅니다.